안녕하세요. 비식품 소싱팀 생활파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소영입니다. 해외 소싱 부서는 크게 소싱팀, 수출입 지원팀, 국내외 영업팀, 해외 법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제가 속한 비식품 소싱팀은 해외 업체 발굴을 통해 고객에게 차별화된 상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기 위해 신상품 발굴 및 개발에서부터 입고까지의 전 과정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입사 당시에는 크리스마스와 아웃도어와 같이 계절감 있는 상품을 주로 담당하였는데요. 올해부터 주방용품과 욕실 관련 소싱 상품을 맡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상품을 소싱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크리스마스 상품에는 LED 조명, 트리, 그리고 장식류 등 수많은 상품군이 포함되는데요. 상품군별로 공통점이 없기 때문에 수입 통관 시 필요한 검사를 각각 받아야 했고, 패키지 또한 폰트 및 색상 선정부터 품질 표시까지 직접 제작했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상품들을 전국에 출시하게 되었고, 여러 유관부서와 점포에서 예쁘게 진열해주시는 파트너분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이루어 더욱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해외 소싱 직무를 자랑해보자면, 첫째, 트렌드 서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소싱 상품은 특성상 해외에서 제조되고 선적되기 때문에 출시까지 꽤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이러한 특성이 항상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고 트렌드 서치 능력 또한 향상시킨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중국, 미국, 유럽 등의 사무소 및 해외 업체와 직접 연락하기에 외국어로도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이 발굴하고 완성한 상품을 전국에 선보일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자랑인 것 같습니다. 대외적으로 알고 있는 주 35시간 근무, 계열사 할인 혜택을 제외하고 말씀드리면, 우선 저희 회사에서는 다양하게 점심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내식당에 가도 되고 자니로켓에서 샐러드와 햄버거를 먹을 수 있고 피코크 음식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 점심, 저녁 타임을 이용하여 언제든지 사내 헬스장에서 운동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전행사 등 임직원 전용 할인 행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싸게 구매 가능해서 득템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 해외 경험이 있어서 다문화에 익숙하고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또한 외향적인 성격이라 이러한 장점들을 살려 취업하고 싶었는데 취업 준비 중에 이마트가 글로벌 부문을 따로 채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저의 역량들로 소싱한 상품을 국내 1위 유통기업에서 판매한다면 이마트와 저의 동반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이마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당연히 부모님 아닌가? 애인이 아니고 남편이라면 모를까. 저는 이제껏 키워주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서 부모님께 이 혜택을 드릴 것 같습니다. 현재 이마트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 온오프라인 통합인데요. 제 성향도 그쪽으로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온라인에서 쇼핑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오프라인에서도 쇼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 빼고 다 천재인 팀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입사 4년 차인데 앞으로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배들의 도움을 받고 성장을 하고 싶은데요. 해외 소싱 부서에서는 제가 입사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제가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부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해외 소싱 선배님들께 배워서 성장해온 것처럼 저도 후배님들이 들어오신다면 많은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